지금 주말부터 시작해서 추미애 장관의 수상한 카드 내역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뭐 개인 카드 내역이라면 이게 문제가 될 게 아니지만 문제점은 정치활동자금, 이른바 뭐 법카, 정카 사용 내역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파주에서 본인 행사 중일 때 정치 자금으로 사용되어야 할 카드는 충남 논산의 아들 수료식에서 사용되는가 하면 뭐 첫째 딸 식당에서 사용되는 등 이게 문제가 많았죠. 그런데 이건 전초전에 불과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새로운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이게 굉장히 실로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아마 깜짝 놀라실걸요. 무려 정치 자금으로 사용돼야 할 그 국민의 세금이 이번에는 강원랜드에서 사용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같이 알아보시죠. 기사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싱크탱크 셀프 후원, 강원랜드 입장료까지 추미애 정치자금 논란 확산. 자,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아들 군복무 특혜 논란에 이어 이번에는 정치자금 후원금을 부적절하게 사용한 정황이 잇따라 드러나고 있다. 자녀들을 위해 사적 용도로 정치자금을 사용했다라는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이십 일에는 정치자금을 개인 정책 싱크탱크에 셀프로 본인이 본인에게 후원을 하였고 심지어 강원랜드 입장료 등에 썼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되었다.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과 조수진 의원실 등 추 장관의 정치자금 지출 내역을 분석한 결과 추 장관은 이천십사 년 구월 사단법인 꿈보따리 연구소 정책연구원 회비와 부담금 등의 그 명목으로 사백만 원을 기부했다. 그런데 이 단체 꿈보따리 연구소는 추미애를 지원하는 개인적 단체로 싱크탱크와 다름없는 것이 지금 야당의 주장이다. 실제로 꿈보따리 연구소는 이십 대 총선을 앞둔 이천십육 년 삼월 민주당 경선 에이아르에스 모바일 투표에서 추미애를 지지해달라는 홍보 포스터를 홈페이지에 게재하기도 하였다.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은 추 장관이 사실상 사조직처럼 운영하던 꿈보연의 공적인 곳에 사용하여야 할 정치 자금을 기부한 것은 셀프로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후원한 것과 다름없다라고 지적했다. 자, 기사에서는 일단 이번 셀프 후원에 대해서 집중 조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앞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이 셀프 후원보다 국민의 정서상 더 문제가 될 소지가 될 부분은 강원랜드 입장에도 그 돈을 사용했다는 게 더 충격적이죠. 잠깐 화면 보시죠.
자, 화면을 보시면 조수진 의원실에서 정리한 자료를 도표로 만든 것인데요. 연도별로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십일 년 일월 하이원 리조트, 이른바 강원랜드 입장권을 사용한 부분이 보이시나요? 이천십일 년 일월 육일 추 장관이 강원도 정선군 강원랜드 입장권을 정치 자금으로 결제한 배경에 대해서 지금 정치권에서 굉장히 강하게 의혹을 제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추 장관은 강원랜드에 들른 이날 하루 동안 서울과 태백시 등지에서 주유비 명목으로 세 차례에 걸쳐 삼십여만 원을 결제했고, 자, 심지어 강원도 태백시 한 곳의 주유소에서는 십일만 원씩 두 차례 연달아 주유했다고 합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차량을 뭐 두 대, 세 대 이용해서 강원랜드를 간 거 아니라면 상식적으로 이렇게 주유하는 경우는 없죠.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게 또 정치 자금이라는 게 본인 정치 활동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지 같이 동행한 일행의 주유비를 넣어주고 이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이른바 주유소 깡을 친 거 아니냐 하는 주장까지 나오는 배경이 바로 이 부분인 것이죠. 자, 상식적으로 서울에서 태백을 왔다 갔다 하는데 주유를 삼십만 원치 하는 차라면 음, 슈퍼카인가? 이해가 안 되는군요. 기름 먹는 하마도 아니고 한 대로 갔다면 주유통이 뭐 질질 샜다는 건데, 아니면 동행한 일행의 차량까지 자신이 주유를 해줬던가, 아니 그것도 아니라면 카지노에서 이거 한번 팍 땡기려고 카드깡을 치셨나? 이거 도통 모르겠습니다. 지금 야권에서는 이 문제를 두고 가장 확률적으로 높은 게 정치 자금을 사적 용도로 사용한 허위 사실을 기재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보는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불법이라는 것이고, 이 불법이 팩트로 드러나면 두 가지의 판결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하나는 정치자금법에 따르면 후원금을 개인적 용도로 사용했을 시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 정치자금의 수익과 지출의 내역을 허위로 기재했을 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육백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추 장관 참으로 진퇴양난을 만난 것 같습니다. 자, 과거까지는 뭐 그래도 불법은 한 일이 없다. 이게 지금 정권, 이번 정권, 조국도 그렇고 추미애도 그렇고 뭐 각종 민주당 인사들 다 그렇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소신, 뭐 슬로건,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도덕적과 국민 정서상 이게 문제가 될지는 몰라도 불법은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아, 이렇게 말했던 거 이번 정부에서 정말 많이 듣는 말 아닌가요? 그런데 이번 정치자금 논란은 더 이상 불법이 아니다, 이런 말로 카바치기는 힘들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사적으로 썼어도 불법, 허위 지출 내역을 기재했어도 불법. 뭐 그러면 이제는 뭐 당시 보좌관의 실수다, 뭐 이렇게 빠져나가려나? 뭐 아무튼 오늘 새롭게 추가로 제기된 의혹이 매우나 강력해 보입니다. 추미애는 과연 이것에 대한 해명을 어떻게 내놓을지 정말로 궁금해지는군요.
광화문 지킴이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거봐요. 제가 추미애가 엑스맨이 맞다니까요. 매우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이대로 그냥 쭉 가. 그냥 계속 가. 어? 두고 보자고.